안녕하세요. 기업 탐방 중심의 독립리서치 아리스입니다. 오늘은 저희 멤버십 서비스를 신청하신 회원님 중에서 주성엔지니어링 기업 분석을 요청하셔서 저희가 특별히 사업 내용도 알아보고 예전에 탐방을 서너 차례 갔었던 애정이 있는 기업이라서 예전 이야기와 함께 투자 의견도 같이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한 번씩 꼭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아리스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멤버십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온라인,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게 된 투자 정보를 보고서를 작성을 한 다음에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아리스의 멤버십 서비스도 많이 이용해 주실 것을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용해 주시는 비용은 어, 저희에게 뭐 차비, 교통비 정도로 이용될 수 있는 작은 금액이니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는 만큼 저희가 조금 더 알찬 정보를 얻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수익으로 되돌려줄 수 있는 그러한 정보를 많이 얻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주성엔지니어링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천구백구십삼 년도 설립이 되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어서 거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대표이사는 황철주 씨이고, 황철주 씨는 벤처 일 세대로 불리는 엔지니어 출신입니다. 황철주 대표이사는 이천십삼 년도에 중기청장으로 내정이 될 정도로 상당히 유망하신 분이었고요. 당시에 중기청장으로 가시려고 하다가 이 중기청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차관급으로 사 급 이상 공무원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공직자 윤리법에 따라서 보유한 주식을 모두 매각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평생 일궈온 회사를 졸지에 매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 보니 당시에 중기청장으로 내정이 되었다가 다시 사의를 표명했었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황철주 대표이사가 주성 엔지니어링을 잘 키워왔었고 기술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벤처 일 세대 대표적인 엔지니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사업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리고 태양전지까지 대체적으로 장비를 제조해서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는 황철주 등 특수관계인이 이십구 점 일육 퍼센트, 외국계 운용사인 크레디트 스위스 그룹이 사 점 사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사의 주력 사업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장비입니다. 합산 매출 비중이 약 팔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우선 반도체 장비의 경우에는 영어 약자로 CVD 또는 ALD라고 해서 플라즈마 화학 증착 장비나 또는 원자층 증착 장비 등 반도체 공정 중에서 증착 장비를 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드라이 에칭 장비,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건식 식각 장비, 이런 장비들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증착 공정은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 가장 핵심이 되는 공정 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주성 엔지니어링이 보통 반도체의 대표 장비주로서 시장에서 많이 거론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고객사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고객사이면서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나 램 리서치와 같은 해외 기업이 주로 경쟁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텔사, 그 다음에 히타치 등도 경쟁 구도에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 트렌드를 보시게 되면은 플라즈마 화학 증착 장비보다는 ALD, 원자층 증착 장비가 주력 장비로 시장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볼 때 주성 엔지니어링은 ALD 장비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수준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도 황철주 대표이사 설명을 드렸지만 벤처 일 세대로서 연구개발을 상당히 오래 해왔고 장비 국산화 노력을 상당히 많이 기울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부터 반도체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 지금까지 고객사와 협력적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도체 기업들이 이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으로 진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고객사와 함께 신제품 개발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장비의 경우에는 엘시디 장비에서 OLED 장비로 넘어가던 이천십오 년부터 매출이 크게 증가했던 장비 사업입니다. 역시 주요 고객사는 엘지 디스플레이가 되겠습니다. 주력 장비는 증착 장비, 그리고 보통 encap 장비라고 하는 encapsulation, 봉지 증착 장비입니다. 이러한 장비가 주력 장비이고, 역시나 디스플레이 공정 과정 중에서 증착 공정 과정이 상당히 중요한 공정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 장비와 디스플레이 장비의 매출 비중은 전방 고객사들의 투자 사이클에 따라서 매출 비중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해는 반도체 장비가 매출이 더 많았다가 또 어느 해에는 디스플레이 장비가 매출 비중이 더 많았다가 이런 식으로 전방시장의 사이클에 따라서 장비 매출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도 동사 매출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태양 전지 장비 시장은 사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사업 부문은 아닙니다만은 최근에 다시 조금씩 관심을 좀 받고 있는 그러한 장비 사업 부문입니다. 과거에 이천팔 년도 당시에 보시게 되면은 태양광이 상당히 흥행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때 장비 매출이 태양전지 쪽도 상당히 많이 나왔었는데 특히나 중국 쪽으로 수출이 많이 이루어졌던 케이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중국 쪽으로 수출을 많이 했지만 장비 수출을 하고 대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회계 처리하는 과정에 있어서 매출은 발생이 되었고 자금이 회수가 되지 않다 보니까 대손 충당금을 많이 설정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 OLED 장비 업체가 상당히 인기 있을 때 당시에 이 기업도 기업 탐방을 갔었는데 당시에 OLED로 나오는 매출이나 영업이익을 대부분 이 태양전지 쪽 대손 충당으로 많이 깎아먹는 그러한 회계 처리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장비 매출이 상당히 좋았는데 특히 디스플레이 쪽 장비 매출이 상당히 좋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태양전지 쪽 장비가 일부 영업이익을 깎아먹는 그러한 흐름이 있었다라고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친환경 관련해서 시장이 다시 좀 주목을 받고 있기는 합니다. 이 태양전지 장비 쪽이요. 동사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에 언론 보도에 나온 이야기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발전 전환 효율을 내는 태양전지를 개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뉴스가 좀 나오게 되면은 보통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장비를 개발하는 것과 장비를 대량 양산하는 것은 이야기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를 잘 보시다가 어떤 장비를 개발했다더라 또는 어떤 부품을 만들었다고 하더라 이런 이야기 나온 이후에 고객사로 대량으로 납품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는지 이러한 것들은 주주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동사의 핵심 투자 포인트이자 체크 포인트 좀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사가 다변화되고 있고 신규 장비가 현재 퀄 테스트 진행 중에 있다는 부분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력 고객사인데 하이닉스를 좀 제외하더라도 중국 쪽으로 신규 고객사가 지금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많게는 지금 최대 네 곳까지 고객사가 증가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동사 향후의 장비 수주를 좀 보실 때 중국 쪽에서 반도체 장비 매출이 나오는지 이런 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 쪽으로 준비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와 해외에 각각의 고객사를 대상으로 퀄 테스트가 진행 중에 있으며, 특히 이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 해외 쪽 업체들이 더 유망한 기업이 많기 때문에 해외를 좀 관심 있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해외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인텔로 지금 시장에서는 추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주성 엔지니어링이 인텔로 장비를 납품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라도 지금 만들고 있는 장비가 해외 쪽 고객사에 납품될 경우에는 이게 지금 글로벌 최초로 개발되고 있는 장비라고 하기 때문에 주가에 충분히 프리미엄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태양광 장비 그리고 디스플레이 쪽 장비 이야기입니다. 태양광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십일 년도 구월 팔일에 공시가 나왔는데 사백칠십억 정도 일단 규모이기 때문에 이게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이 정도 금액이라면 데모 장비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양산을 위한 장비가 납품이 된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고객사를 중심으로 해서 수주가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태양 전지 장비 쪽은 추가적인 수주가 나오는지 잘 보시고, 앞서도 제가 태양 전지 장비 말씀드린 것처럼 장비는 매출을 발생시킨 다음에 반드시 대금이 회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실제로 회사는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매출이 발생된 이후에 자금도 회수가 잘 되는지 이런 걸 한 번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 장비 이야기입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삼조 삼천억 정도를 투자해서 파주에 이 식스 라인과 이 세븐 라인 증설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주성 엔지니어링이 최근에 공시가 나온 내용이 없는데 아마 엘지 쪽으로 장비를 납품하는 공시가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들도 수주를 얼마를 받아낼 수 있을지 한 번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용인에다가 반도체 클러스터를 착공한다라고 이야기한 게 벌써 삼 년이 돼갑니다.
이천십팔 년도 지금 이야기를 했고 삼 년간 지금 공장 착공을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올해 반도체 착공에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고객사인 하이닉스가 대규모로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주성 엔지니어링이니까 이런 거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실적과 valuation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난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도 어, 이천억 중반대 매출액과 비교적 상당히 우월한 영업이익을 기록했던 상당히 우량했던 기업입니다. 장비 업체들 실적의 기본적 특성이 매출의 변동폭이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영업이익도 적자로 전환되었었고요. 작년도에 다시 수주가 상당히 많이 나오면서 매출이 삼천삼백억, 영업이익은 칠백억 이상 껑충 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망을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은 사천오백억에 영업이익은 천이백사십억까지 전망이 되고 있고 당기순이익은 천억 정도 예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valuation적으로 볼 때 피이알 열 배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저는 이차전지 그리고 디스플레이, 반도체 모든 장비 업종의 적정 피이알을 열다섯 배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성 엔지니어링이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당기순이익 천억 정도를 낼 수 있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지금 주가는 비교적 싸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최근 한 이, 삼 개월 정도 주가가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왔습니다. 두세 달 사이에 주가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물에 대한 부분은 분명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매수하기엔 약간 부담스럽지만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에 일부 조정을 겪은 이후에 재차 상승을 하면서 적정 피이알 열다섯 배 정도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주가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앞서 투자 포인트 말씀드린 것처럼 저러한 투자 포인트가 중간중간 뉴스, 그 다음에 보고서를 통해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주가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시점에서는 볼 수 있다라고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주성엔지니어링 분석 요청하셔서 간략히 사업 내용 분석과 투자 의견을 전달드렸습니다. 부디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투자 수익을 거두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 아리스에서는 앞으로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기업 분석 십 분 영상, 투자 의견 영상, 마켓 키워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멤버십 서비스인 탐방노트 내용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